근데 있잖아, 그 강아지 카페에 있어요. 갑자기 원호 오빠가 전화가 온 거야. 아 뭐지? 원호 오빠 왜 전화 왔지? 무조건 방송 중일까 생각하고 전화 받았어요.
여보세요?
금휘야, 나 방송 중인데 통화 가능해?
어, 통화 가능해, 왜?
금휘야, 우결할래?
밥 먹고 노래방 갔다가 애견 카페를 갔는데 진짜 겁나 귀여운 거야. 내가 꽃동 계속 키우고 싶다 그랬잖아 얘들아. 꽃동이 있는 거야. 아 너무 귀여운 거야. 그래서 꽃동이랑 겁나 뛰어다니고 거기 막 불독도 있었거든요. 불독이 자꾸 강아지 밧줄 같은 거 물고 와가지고 자꾸 나한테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얘가 던져달라는 건가 하고 밧줄을 반대편에 잡았거든. 갑자기 으아 하고 이러는 거면서 갑자기 가져가는 거야. 내가 그래서 가져가! 이거 폈더니 갑자기 <laughs> 존나 마음에 안 드는 표정 짓고 갑자기 탁탁탁탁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러길래 아 터그놀이 해달라는 거구나. 그때 깨닫고 이렇게 자꾸 이렇게 당겨주니까 근데 애가 힘이 너무 센 거야. 이게 얘가 이만했거든? 자꾸 끌려가는 거야. 으아! 으아! <laughs> 끌고 가는 것까지 내가 으아 으아 하고 끌고 가면서 잡아줬거든? 근데 문제는 얘가 흔들 때 있잖아. <laughs> 아 무슨 강아지가 무슨 성인 남자하고 힘이 센 거예요. 그래서 몇 미터까지 끌려갔어. 아 근데 저는요 사실 어느 정도 버텼거든요. 소미가 진짜 팔랑팔랑 애가 너무 작고 얇아가지고 얍실한 애들 있잖아. 여리여리한 친구들 있잖아. 엄청 여리여리해가지고 걔는 진짜 그냥 종이 인형이었어. <laughs> 진짜 누가 A4 용지로 접어놓은 종이처럼 팔랑팔랑. 근데 있잖아, 그 강아지 카페에 있어요. 갑자기 원호 오빠가 전화가 온 거야. 아 뭐지? 원호 오빠 왜 전화 왔지? 무조건 방송 중일까 생각하고 전화 받았어요.
여보세요?
금휘야, 나 방송 중인데 통화 가능해?
어, 통화 가능해, 왜?
금휘야, 목소리 왜 그래?
뭐가?
왜 이렇게 간드러져?
그 앤드류 한번 말해봤어, 왜?
아, 뭐라는 거야, 금휘야. 금휘야.
왜? 짜증나게 자꾸 빨리 말해, 뭐.
금휘야, 나 물어볼 게 있어.
<laughs> 어, 뭔데?
수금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
수금을 잘하려면?
요새 너가 한 10억씩 벌잖아.
<laughs> 내가 10억, 오빠, 내가 10억 벌었으면은 나는 벌써 여기 없어.
금휘야, 금휘야, 금휘야,
근데 오빠 전화를 받아주고 있을 것 같아?
금휘야.
<laughs>
아니, 금휘야, 금휘야. 내가 이사를 가고 싶어. 이사 갈 집을 보고 왔어.
어.
돈이 조금 모자라.
<laughs>
그래서 수금을 어떻게 해야 되나.
그러니까 이제 이사를 가야 돼서 집 자금을 모아야 되는데 그 집 자금을 오빠 시청자한테 뜯어먹고 싶다 이거지?
그치, 그치, 그치.
어, 오빠, 요즘은 쇠고를 깐다고 돈을 그렇게 벌지 않아.
어.
요즘에 아니야.
시골이라도 까야 돼?
<laughs> 그거 마이너스야. 오빠 시청자들의 니즈를 잘 모르겠지만 춤 같은 걸 좀 춰줘. 난 춤으로 다 벌어.
춤?
근데 춤 중에 귀엽고 깜찍한 그런 춤이 아니라 한 번 추면 넉다운 될 만한 힘들어 뒤질 것 같은 춤.
아,
내가 하나 추천해줘?
뭐가 있는데?
담다디라고 있어.
담다디 담다디.
아, 그거. 나 그걸로 오빠 내 쏠쏠 정도 아니지.
어어. 쏠쏠하게 벌었어?
월세를 벌고 있지.
12억 정도?
어. <laughs> 오빠 12억을 내가 벌 수 있었으면 오빠 전화를 안 받았다니까?
<laughs> 아, 미안, 미안, 미안.
<laughs> 그거 추고 가끔씩 이제 쇄골 한번 열어주고 그거 무한 반복하다 보면 뭐 오빠 집 자금 정전해.
아, 알겠어. 얼궁도 한번 할까?
오빠 얼굴 이미 했잖아. 더 이상 깔 게 없으니까 그거나 입어.
어.
오빠 승부 팬티.
승부 팬티 이미 팔았어.
<laughs> 어떤 사람이 산 그걸?
<laughs> 그거 20만 원이 팔려가지고.
그걸 20만 원에 팔았다고?
내가 판 게 아니라 그 민수 형이 경매 컨텐츠로 팔아버렸어.
어? 아예 그냥 음지계로 들어가게 된 거야? 자기가 신은 스타킹 파는 거랑 뭐가 달라?
아니야, 진짜 그 정도까지는 안 가서 고민 중이야.
<laughs> 아, 오빠! 방금 전에 내가 말했는데 그거 나쁘지 않다. 한 번 신은 스타킹 팔아.
이제 한번 생각해볼게 진짜로. 금이야 고마워.
아.
아.
혹시 오빠, 내가 아프리카 간 내 친구가 돈을 엄청 잘 벌게 됐거든?
어.
걔한테 물어봤는데 우결이 잘 먹힌대.
금이야, 우결할래?
끊을게. 꺼져.
아.
응.
뿅! 다음 영상은 이거 어때? 안 봐? 그래. 그럼 이건? 이것도 싫어? 그럼 보지 마세요. 이씨.